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미세전류에 대해서 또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50대, 60대 나이가 들어가면 피부 탄력도 줄어들고요. 몸속에 전기의 흐름이 감소해서 근력, 힘도 줄어들더라. 그래서 점점 힘이 없어지고 있다. 자, 이런 경우에 몸속에 전기를 넣어주는 그런 기계가 있습니다. 몸속에 미세전류가 들어가게 되면 이 혈관이나 림프 순환이 훨씬 더 잘 된다라는 거죠. 자, 이 기계에 대해서 오늘 좀 알아보려고요. 한국에서 10년 이상 이 기계를 많은 사람들한테 보급을 해서 다양한 임상 결과를 얻으신 분이 계십니다. 곽정호 사장님 모셨는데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바쁘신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몸에 미세 전류가 흐르고 있다면서요. 전기가 몸에서 흐르고 있습니까?
아, 예, 뭐 요즘 상식으로 다 알고 계신 것 같은데. 네네.
<laughs> 자, 몸에 전기가 흐르고 있다라고 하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아, 뭐 이제 검색해 보면 다 나오죠. <laughs> 그다음에 여기 우리가 이렇게 뭐 이렇게 찌릿하면 이렇게 뭐 찌릿하기도 하잖아요.
예.
그 합선된다 그러잖아요.
예.
그다음에 신경이 뭐 전기가 흐르는 통로라고 하고, 또 뭐 이 전기의 흐름이 없으면 뭐 우리가 몸에 여러 가지 활동들이 이루어지지가 않지 않습니까?
네. 네.
뭐 요즘 뭐 그거는 몸에 전기가 흐른다라는 건 다 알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심장이 뛰는 것도 전기의 힘에 의해서 뛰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근육이 움직이려고 해도 전기에 의해서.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신경 전달이 되는 것도 다 전기. 지금 눈에 보이는 이 현상도 여러분들 눈에 뭔가 보이잖아요. 이것도 다 전기의 힘에 의해서 여러분들 뇌로 전달돼서 뇌가 그것을 보고 있는 거죠. 사실 눈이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전기를 통해서 뇌한테 보내서 뇌세포가 보고 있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현상은 사실은 전기적인 현상, 전자의 주고받음에 의해서 반응들을 하고 있다. 몸속에 전기가 얼마나 흐르고 있느냐, 40에서 60 마이크로 암페어 정도 흐르고 있다라고 조사를 좀 해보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 신체 활동하고 피부 건강에 또 우리 몸 건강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그 자료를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근육을 이완시켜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사장님, 근육이 미세전류를 몸에다 넣으면 근육이 수축되는 거 아닌가요?
수축도 되고 이완도 되고.
아, 네네.
네, 그렇죠. 뭐 뭉쳐 있는 것들을 다 풀어주죠.
예.
그다음에 뭐 뻐근하다든가 뭐 이렇게 운동 선수분들이 이제 근육을 풀어주는 용도로 사용하셔도 상당히 좋고요.
그러니까 예, 예.
그다음에 뭐 마사지 용도로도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죠.
네.
네.
자, 근육이 이완됐다, 수축됐다 이런 현상을 일으킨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네요.
네. 네.
근육이 이완됐다, 수축됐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 몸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어떤 이로운 점이 있을까요?
일단 뭐 기본적으로 혈액순환이 잘 되겠고, 그다음에 뭐 혈액순환 잘 되고 하니까 같이 림프순환도 잘 되면서 붓기가 빠진다던가, 뭐 밑에 하체 부분에서 그렇다 그러면 이제 쥐나는 게 사라진다던가, 뭐 여러 가지 뭐 탄력도, 피부 탄력도 좋아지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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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이제 뭐 마사지가 되니까 뭐 스트레스 해소도 될 거고. 네.
50대, 60대 같은 경우에는 이 혈액순환이 잘 되게 되면 뭐 어깨 통증이나 이런 것들도 사라지게 될까요?
어깨 통증 별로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거 심각한 오십견이나 이런 것도 어렵지 않게 이렇게 할 수 있고, 일단 한 번을 제대로 강도 맞춰서 하면은 그 받는 이제 이걸 체험 받는 분 자체가 스스로가 이거 몇 번 하면 되겠네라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아, 예. 예. 네.
네.
허리 아프신 분 되게 많거든요.
네.
그분들한테는 어떻습니까?
허리에도 상당히 좋고요.
예.
허리는 허리 아픈 데다가 이제 패치를 붙여가지고 하면은 일단은 이제 굉장히 시원함이 있고, 그 다음에 좀 편해지고, 허리 꾸준히 하시면 이제 허리 근육이 좋아지죠.
아.
허리 근육이 좋아지면은 이제 뭐 허리가 좀 개선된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자, 이 근육을 이완시키고 수축시키고 이게 반복되면 혈액 순환이 잘 된다. 혈액이 잘 돌아간다, 몸 전체에. 이런 것들이 이 하체가 겨울에 추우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손발이 따뜻해지는 이런 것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예, 뭐 아주 심각하게 뭐 너무 이제 수술을 많이 하고 이래가지고 이제 신경들이 뭐 말초신경까지 약해져 있는 분들 외에는 뭐 그렇게 아주 긴 시간 아니고서 몸이 뭔가 좀 조금씩 따뜻해지고, 손발도 꾸준히 하신 분은 차가웠는데 따뜻해지고, 네, 이런 경우들이 많이 생기죠.
예. 예. 자, 손발이 따뜻해진다. 하체 순환이 잘 된다.
이 하체가 또 붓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부어서 불편함을 느끼는 이런 분, 또 그 하지정맥 이런 것들이 문제가 일어나서 혈관이 막 튀어나온다든지 이런 거, 하지정맥류 이런 경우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네.
붓는 거하고 하지정맥류에는 어떤 도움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미세전류.
붓기 이런 거는 이제 벌써 한두 번 해보면은 뭐 심하지 않은 분은 이제 그냥 빠지고요.
예.
심한 분은 더 붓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거는 이제 나빠진 게 아니라 이제 이거를 갑자기 운동을 해주고 순환을 시켜주니까 몸에서 처리가 다 안 돼가지고 병목 현상이 생기기도 하는데 이제 그걸 꾸준히 좀 이제 놔뒀다가 또 했다가 반복을 하면은 기능이 좋아지면서 이제 붓기가 해결이 되고 논문에도 붓기는 빠진다라고 이렇게 미세전류 관련 논문들에 나와 있고요.
예. 네. 네. 예.
하지정맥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약간 유전적으로 심한 분도 봤는데 이게 딱 발을 보면은 벌써 일반 분하고 다르게 막 좀 약간 징그럽게 막 파랗게 이렇게 돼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예.
그런 분들도 많이 개선된 사례를 제가 봤고요.
예.
일단은 이제 이걸 하면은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되면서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종아리가 좀 단단해지더라 이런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사실 뭐 하지정맥 수술해봐야 거의 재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오히려 이제 근육을 받쳐줌으로 인해서 정맥이 삐져나오고 하는 것들을 밀어 올려주고 혈액순환이 잘 됨으로 인해서 하지정맥 문제를 해결해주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자, 붓는 것도 괜찮아지고 하지정맥류도 정맥이 울퉁불퉁 나와 있는 것들도 들어가는 그런 경우가 있다.
네. 네.
예. 요런 거를 이제 실제 이 기계를 사용하신 분들로부터 본 거고 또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었던 거죠.
네, 많죠. 네.
예. 전국에 몇 명이나 이거 쓰시고 계실까요?
<laughs> 지금 우리나라에 그 뭐 한 2만 대 이상, 2만 명 이상은 근데 뭐 열심히 쓰는 사람이 있겠고 열심히 안 쓰는 사람이 있겠죠.
네. 예.
뭐 아플 때 한 번씩 쓰는 분 계시겠고 <laughs> 매일 쓰시는 분도 계시겠고 달고 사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
아, 예, 예.
네.
다양하게.
네네.
자, 2만 명이나 쓴다라고 하면 정말 대단한 숫자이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되는데요.
뭐 초창기에 사신 분들은 안 쓰고 계신 분도 많을 것 같고요.
아, 네네.
그래도 뭐 이제 제가 경험이 많이 쌓이기 전까지 최근에 분들은 이제 많이 쓰신다고 봐집니다. 네.
네네. 자, 이 기계를 사용을 하면 또 피부 탄력이 좋아진다라고 하는데 이 피부 탄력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몸 안에 이제 어떤 단백질이 잘 만들어져서 그러니까 주름 같은 게 좀 더 개선이 되는 이런 효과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현상들 때문에 그런 피부가 더 좋아질까요?
네. 그 교수님 영상이나 이런 자료를 보면 콜라겐 섬유가 형성 및 재배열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우리 몸에 이제 콜라겐이 다 있는데 나이가 들면은 이제 합성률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뭐 홈쇼핑이나 광고 같은데 콜라겐 중요하다고 막 이제 팔고 있는데 그 콜라겐이 이제 합성률이 떨어지니까 몸속에서 부족하니까 먹으라는 건데 미세전류를 했을 때 콜라겐 합성률이 올라가고 또 머리카락이나 근육이나 피부나 연골, 관절 이런 거 다 콜라겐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확실하게 좋아지는 것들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 머리칼이 좀 두꺼워진다든지 안 나는 코털이 조금 <laughs> 더 잘 나고 가끔 잘라야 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뭐 털이 아예 별로 없는 그런 사람들이 발가락 끝에 털이 조금씩 이렇게 올라온다든지 어쨌든 뭐 콜라겐 합성률을 좀 좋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조금 쉽게 이해를 해보자면 홈쇼핑 같은데 이런 기계 같은 거 연예인들이 막 얼굴에 문지르는 거 그런 거 이제 고가로 판매하지 않습니까? 그게 다 전기 미세전류거든요.
네네.
뭐 그런 거 보시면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자, 근육을 키워준다라고 할 때 그 근육도 콜라겐이고, 뭐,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이 존재하고 있는 단백질이 콜라겐이죠. 여러분들 몸의 대부분이 다 콜라겐으로 만들어져 있다. 혈관도 재료가 콜라겐, 근육도 콜라겐, 근육을 덮고 있는 근막도 콜라겐. 콜라겐이 아닌 곳이 없습니다. 이 콜라겐을 훨씬 더 잘 만들게 해준다라고 하는데요. 사실 뭐 근본적으로 조금 더 들어가서 살펴보면 이 미세전류가 에너지 생산 능력을 500% up 시켜준다라는 건데, 기존에 가지고 있는 에너지 생산 능력보다 5배 더 올려준다. 즉 에너지 생산이 잘 된다는 이야기는 활성화가 된다라는 거고요. 이런 것들 때문에 각종 물질들을 잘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특히 필요한 콜라겐이 잘 만들어지기 때문에 피부에 탄력성을 준다. 여러분들 피부가 50, 60대가 되면 주름이 점점 많아지잖아요. 이런 것들을 많이 개선시켜 줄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부도 좋아지지만은 각종 염증이나 통증 이런 것들도 개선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몸이 건강해지고 몸이 건강해지니까 각종 항산화, 그다음에 항스트레스 이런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요. 실제적으로 이게 스트레스 감소에도 도움이 되는지 사장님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일단 하고 나면 기분이 좋고요.
네.
또 할 때도 묘한 그런 쾌감이 있고, 뭐 마사지를 하면 스트레스가 조금 감소되는 건 기본인데, 논문에 보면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든다라고 나오고요.
네. 그렇죠. 오, 네네.
그 다음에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면 정상 호르몬이 좋아지거든요.
네.
어쨌든 그 이제 서로 상반된 건데, 스트레스 호르몬이 확실하게 줄어드는 것들을 이 뭐 혈액순환도 잘 되고 또 근육 운동이 자동으로 되다 보니까 우리가 운동을 해도 스트레스가 또 떨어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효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다양한 또 많은 효과를 나타내 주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왜 미세전류가 우리 몸에 다양한 효과를 나타내 주는 것일까요? 네. 어떻습니까?
뭐 일단 뭐 우리 몸에 발하고 손이 인체 축소판인데, 보통 이제 발하고 손을 때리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또 온몸에 축소판이고 반사구가 있다 보니까 혈액순환이 전체적으로 잘 되겠죠.
예. 아, 그게 기본.
뭐 혈액순환이 잘 되면은 뭐 셀 수 없는 많은 질병들이 좋아지거나 예방이 되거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뭐 스트레스 호르몬이 떨어진다 그러면 그건 뭐 상식적으로 스트레스가 많은 병을 유발하기 때문에 스트레스 호르몬에 떨어진다 그러면 당연히 많은 것들이 좋아질 수 있겠죠.
네. 예. 예. 맞습니다.
네네네.
예, 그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좋은 기계다. 예. 그런데 그래도 이게 뭐 어떤 부작용이나 문제를 일으키거나 주의를 해야 될 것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일단은 이 기계 적정한 사용시간 이런 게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주의사항 중에서.
제가 이론적으로 뭐 그런 게 정립된 건 없는 것 같고요.
예.
그냥 사람들이 보통 과유불급이라는 게 인생 살아가면서 하나의 또 지혜지 않습니까?
네.
너무 뭐 달고만 살 수는 없을 것 같고.
네.
근데 제가 실험도 해보고 또 심하게 아프신 분들을 이렇게 그 체험 결과를 봤을 때는 그냥 뭐 별다르게 사용상 주의는 없는 것 같고, 많이 사용해도 문제는 없고, 오히려 뭐 빨리 좀 몸이 좋아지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뭐 그렇다고 해서 손발만 계속 하라는 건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손하고 발 뭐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한다면 패치를 가지고 목 뒤에 경추 부분에도 하고 옆으로도 하고 밑으로도 하고 또 등짝으로도 하고 뭐 옆으로 엉덩이 뭐 허리 그다음에 고관절 따라 내려가는 라인 따라 이렇게 한다 그러면 사실 하루 종일 해도 <laughs> 할 수 있을 만큼 괜찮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자기의 건강에 맞춰서 적당한 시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예. 그 적당하다, 건강하다, 요게 좀 표준적으로 요런 정도 뭐 시간 그 어느 정도 기계는 어떻게 세팅을 하고 있습니까?
숫자는 뭐 사람마다 이제 다 다르고요.
예. 예.
몸에 뭐 신경이 약해져 있거나 혈액순환이 잘 안 되거나 이런 분들은 이제 숫자가 많이 올라가게 돼 있고 많이 올려도 잘 못 느끼니까 그래서 각자 사람마다 숫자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숫자를 잘 발 같은 경우는 뭐 발목 이상, 종아리 이상 이제 이 세기가 오게끔 숫자를 올려주시는 게 좋고 손은 이렇게 꺾일 만큼 올려주시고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자기가 봤을 때 좀 적당히 쾌감이 있다, 거기에 조금 더 올려보시고 올려보시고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몸은 또 부위마다 다 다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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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이렇게 뭐 얼굴 다르고 목 뒤에 다르고 등 다르고 뭐 아픈 곳 다르고 덜 아픈 곳 다르고 다 세기가 다르기 때문에 숫자를 올려보면서 스스로 맞춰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예. 자, 딱 부러지게 정해드리기 어렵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의 몸이 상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팔은 좀 팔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정도까지 올려서 해라. 다리는 무릎 정도까지 이 진동 효과가 오는 수준으로 올려서 해라. 그리고 시간적인 부분도 스스로 몸에 맞추어서 하면은 된다. 기계는 그냥 25분 정도로 처음 세팅이 되어 있는데 그것보다 좀 더 하셔도 되고 뭐 줄여서도 되는데 그거는 몸 상태에 따라서 조절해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패치 같은 거를 사용할 경우에 피부에 상처가 있는 경우에는 이 패치 붙이는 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피해서 붙여야죠.
아, 거기다 붙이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주사를 맞거나 침을 놓고 난 직후 그날 하면 따가워요.
예.
그 위에다가 하면. 그 허리에 예를 들어서 뭐 병원 가서 주사를 맞은 분이 이제 이렇게 해드린 경우가 있는데 이상하게 두 개를 딱 붙였는데 왼쪽만 막 계속 따갑다고 그러셔요.
예. 네.
그 부분이 보니까 떼서 자세히 살펴보니까 거기 약간 이렇게 주사 자국 같은 게 인지 뭔지 약간 좀 그런 것 같아서 물어보니까 주사를 맞으셨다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상하게 거기 너무 따가운 거죠. 그런 데는 피해서 하셔야죠. 네.
상처는 피해서.
네, 네, 네.
거기 왜 아픈 거예요? 그런 부분이.
아니, 까져 있으니까 전기가 아무래도 피부가 약한 경우에는 따가울 수밖에 없죠.
예. 예. 네, 네.
침 놓듯이 따갑게 다가오는 거죠.
아, 그 자리로 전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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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그 임산부의 경우에는 이거 사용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임산부는 그냥 뭐, 그냥 아예 하지 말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냥 발 마사지 받는다 생각하고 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약하게 하는 거는 뭐 상관은 없는데 그냥 아예 뭐 이제 박동기를 다신 분이나 임산부는 그냥 하지 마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네.
다 하지 마셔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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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5, 60대 피부 탄력도 감소되고 근육도 자꾸 감소되고 있는 이런 분들한테 이 닥터헬스 파동기가 굉장히 적합한 운동을 시켜주는 그런 기계다. 콜라겐도 많이 늘려주는 그런 기계다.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을 지키고 노화를 좀 더 천천히 가도록 이렇게 하는 아주 좋은 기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10년 이상 많은 분들한테 공급을 해왔고 2만 대 정도를 지금까지 공급을 했고요. AS도 확실하게 처리를 해드립니다. 곽 사장님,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이게 뭐 운동기구라고 생각을 하시고 안 아프시더라도 꾸준하게 사용을 하시면은 그 뭐 남들보다 좀 더 건강하게, 좀 더 안 피곤하게, 좀 더 에너지 있게 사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저는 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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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아무쪼록 또 이제 환절기가 또 오고 하면은 면역력도 관리 이제 생각하셔야 되는데 면역력 올라가는데도 좀 뭐 굉장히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그래서 꾸준히 사용하셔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예, 오늘 바쁘신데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